한국에 애초에 방산 주문을 했던 국가들이나 아니면 간을 보고 있던 수많은 강대국들이 뒤늦게 한국 방산에 바지가랑이를 잡으면서 아쉬워하는 모습이 등장하고 있다는데요. 특히 최근 유럽을 비롯해서 한국 속을 뒤집어 놓았던 인도네시아 등은 청천벽력 소식이 들려오는데, 따라서 유럽에서는 한국이 유럽의 무기를 지원해야 한다는 법안까지 결의해 놓은 상황이죠. 그러나 한국의 반응은 싸늘하기 그지없다는데요. 왜 그런지 살펴보도록 하며 관련 케이스를 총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럽 강대국들 너무 비싸서 부도날 정도. 유럽의 강대국들은 너무 비싼 방산 비용을 받아들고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모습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독일 소식통에 따르면 독일은 한화로 22조 원을 투입해서 포탄을 235만 개 주문할 계획이며, 이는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자신들이 보고 뼈아픈 교훈으로 인해서 많은 포탄을 주문하겠다는 겁니다. 현재 유럽에서 가장 부족한 것은 탄약으로 이를 즉시 탄약 창고 보강 작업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물론 독일에서 이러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당연한 행보이지만 문제는 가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국에서 생산되는 포탄의 평균적인 가격을 환산해 봤을 때 비슷한 스펙으로 개당 50만원 가량이라고 하며, 군사계에서는 독일에서는 약 1000만원 가량의 비용이 소모된다는 계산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발당 비용이 한국보다 20배 비싸다는 것인데요. 군사계에서는 이에 대해 다음과 같이 분석하는데, 독일에는 2차 세계대전 이후에 군사 생산시설이 모두 폐쇄되었거나 공중 분해된 상황으로 현재는 포탄 공장을 200만 발 이상 생산하려면 라인을 새롭게 가동해야 하는 형국이라는 겁니다. 결국 공장 건설, 그런 모든 비용을 포함해 봤을 때 발당 1000만 원 가량으로 산정할 수 있다는 이야기이며, 결국 미래로 갈수록 포탄 가격은 내려가겠지만 한국과 비슷하려면 최소한 50에서 100년 이상 소요될 것입니다. 게다가 유럽 납품을 우선하려고 하니 주변 유럽 강대국에 바가지를 씌울 게 뻔합니다. 마크롱 대통령이 그렇게 해서라도 유럽 자급자족을 하자고 했으니 한국보다 20배 비싸게 사야겠죠. 반면 한국은 6.25 전쟁 이후에 가면 갈수록 포탄 생산을 고도화하고 빠르게 발전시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 세계에서 포탄 재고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 중 하나이며 공급 체계가 이미 차원이 다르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인도네시아에서도 이런 것을 눈치채고 KF-21을 속썩이고 있어도 한국의 탄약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인도네시아도 탄약 공급이 한국만큼 빠른 나라가 없다고 판단했기에 빠른 계약을 집어넣은 것이죠. 하지만 유럽에서는 여전히 질긴 고집을 피우면서 독일의 비싼 포탄 공장까지 지으려 하는 모습이며, 일각에서는 한국의 문을 두드리고 탄약을 주문하는 게 훨씬 빠르다는 의견을 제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Kun én ting, der tæller nu, og det er hastighed. For virkeligheden er desværre, at vi er bagud.
Ifølge NATO, der producerer Rusland mere ammunition på 3 måneder, end NATO gør på et helt år.
당장 탄약 생산 문제를 거론하는 것을 보니 급하긴 급한 모양인데요. 실제 탄약 부족 문제는 유럽에서 지난 2년간 지적되었으며 부랴부랴 탄약 공장을 세우고자 합니다. 덴마크는 러시아도 경계해야 하는 데다가 그린란드에 군대도 배치해야 하니 매우 바쁩니다. 그러나 덴마크는 GDP의 1% 정도만 국방비를 써왔으니 탄약 공장은커녕 무기조차 변변치 않습니다. 따라서 덴마크는 기존의 국방비를 두세 배 늘리며 최대한 속도전으로 무기를 사들여야 하는데요. 바로 이때 최근 폴란드 총리가 한국에 방문해서 그 속도와 생산시설에 대해 경이로움을 표했습니다. 폴란드 두다 대통령은 한국의 K9과 천무의 생산시설을 둘러보고 이에 대해 긴급 브리핑을 했습니다.
Więc tutaj bardzo ciekawa, tak jak powiedziałem, wizyta u zaprzyjaźnionych z Polską producentów. Oglądaliśmy tą produkcję, nie ma co mówić, robi wrażenie. To jest rzeczywiście najwyższy światowy poziom. Te hale fabryczne rzeczywiście, no, to widać, że to jest bardzo zaawansowana technologia, sprawdzona, roboty spawające, znakomite wyposażenie, znakomite wyszkolenie załóg. Można powiedzieć, że wręcz sterylna czystość tej produkcji to też robi ogromne wrażenie. Widać, że to jest naprawdę ogromne zaawansowanie technologiczne. Natomiast wczoraj taki dzień.
폴란드 대통령의 이러한 발언은 유럽을 더욱더 급하게 만들고 있는 국면으로 치닫게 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인접국 폴란드가 저렇게 서두른다면 그야말로 유럽의 위기가 코앞에 와 있는 셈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폴란드 대통령은 한국의 생산과 기술을 극찬한 것뿐이고 빠른 금융 해결과 지불을 원했고 한국의 기술을 가져가겠다, 폴란드가 그것을 흡수하기 원한다는 한가한 소리는 하지 않았습니다. 이탈리아에도 마찬가지인데 이탈리아는 한국의 K2를 살짝 간을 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국 독일 전차로 간다는 의견이 다시 등장하면서 유럽 방산 카르텔이 등장하는데요. 애초에 독일 프랑스 연합 신형 전차를 고민하던 이탈리아는 실현 가능성이 낮자 한국의 K2를 고려할 수 있다는 운을 띄웠다가 결국에는 독일의 라인메탈사의 제안으로 인해서 다시 그쪽 전차 산업으로 가겠다고 밝힌 상황이며 이탈리아 육군과 라인메탈은 MOU를 맺으면서 유럽끼리 전차를 사고 팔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예상되는 라인메탈의 링스와 판터 전차 약 500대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총 30조 원의 사업비가 소요되며 이는 한국보다 3배 비싼 천문학적 금액이 되리라 판단되고 있습니다. 납품이 빠른 것도 아니고 K2보다 뛰어난 것도 아닌 전차에 30조 원이나 쏟아붓게 생긴 형국입니다. 결국 유럽의 정치 때문에 그러한 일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 등장하면서 이탈리아 비난 여론이 생기고 있으며 애초에 미국이 지적한 것과 같이 한국의 K2 전차가 답인데 왜 그런 난해한 선택을 하는지 의문이라는 뜻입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유럽 전차는 K2가 지배하게 되고 이것이 유럽의 안보를 강력하게 하는 길이라 했는데 이런 경고를 무시하고 있으며 러시아는 전선을 확장하는데 그때는 이미 늦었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위 전차들은 아직 개발이 끝난 것도 아니며 라이센스 문제도 일부 해결이 안 된 상태입니다. 이탈리아 국민 입장에서는 정치계의 오랜 관행과 비리 때문에 독일에 매달리는 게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며 끝까지 한국이라는 선택지를 배제하고 비싼 방산을 들이는 모습을 비판할 수밖에 없습니다. 뒤늦게 한국에 문 두드려 봤자 이미 한국은 폴란드, 루마니아, 슬로바키아 등 동유럽 우선 납품을 할 것이며 그들보다 최소한 5년 이상 빠른 배송으로 전차를 인도할 것이기에 뒤늦게 발만 동동 구르게 된다는 겁니다. 군사계 전문가들은 그동안 유럽에 끼인 프리미엄과 거품이 얼마나 심한지에 대해 거론하고 있는데요. 군사계에서는 5가지의 강력한 포인트가 한국이 유럽을 앞서는 이유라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과 유럽 방산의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는 개발 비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럽의 방산 업체들은 대부분 대규모의 연구개발, R&D 투자로 제품을 만들고 이를 통해 고성능의 무기를 생산하는데 문제는 이 과정에서 천문학적인 비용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독일의 레오파르트 2 전차는 최신 기술을 탑재하고 있지만 그 가격은 약 800만 달러 이상으로 책정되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의 K2 흑표 전차는 이와 유사한 성능을 자랑하면서도 단가가 약 600만 달러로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까라고 했을 때 유럽 방산업체들은 전차 개발에 필요한 기술을 자체적으로 개발하거나 각국의 군사 요구에 맞춰 새롭게 설계하는 과정에서 막대한 비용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공이 많아지니 배가 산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유럽의 방산 프로젝트 다수가 파토나는 이유입니다. 반면 한국의 방산업체들은 유럽에서 이미 개발된 기술을 라이센스 받아 개량하거나 한국 특유의 효율적인 생산 공정을 통해 비용을 절감하는 방식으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다는 거죠. 두 번째로 거론되는 건 생산 규모의 차이인데요. 유럽 국가들은 군사력에 대한 수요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방산무기의 생산 단가가 올라가게 되죠. 예를 들어 프랑스의 다소 항공에서 생산하는 라팔 전투기는 약 1억 달러에 달하는데 하지만 한국의 FA-50 경공격기는 라팔에 비해 성능이 다소 낮지만 약 3천만 달러 수준입니다. 라팔 전투기는 높은 기술력과 성능을 자랑하지만 생산량이 적어 규모의 경제를 실현하기 어려운 반면 FA-50은 한국의 대량 생산 체계를 통해 단가를 낮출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전세계 여러 나라에 수출되어 경제성을 인정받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 유럽의 인건비와 복지제도는 결국 모든 코스트를 올려놓고 있는데 심각합니다. 유럽 대부분의 국가들은 높은 수준의 복지제도를 운영하고 있어 방산무기를 개발하고 생산하는 데 들어가는 인건비가 상당한데 한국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예를 들어 이탈리아의 프레미니움 마리나레 방산 시스템은 높은 인건비와 복지비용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격이 높게 책정될 수밖에 없지만 한국은 상대적으로 낮은 인건비로 생산 단가를 낮출 수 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이탈리아 해군은 대한민국의 해군보다 3배 이상을 지출하고 비슷한 무기를 가집니다. 네 번째로 무기 수출 규제와 인증 절차가 결국 유럽을 위기에 빠뜨리는데요. 유럽은 무기 수출에 대한 규제가 매우 엄격하며 각국의 승인 절차를 거쳐야 하는 데다가 유럽연합 차원에서 통합된 인증 절차도 따르기 때문에 이로 인해 시간과 비용이 더 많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유럽의 MBDA에서 생산하는 미사일 시스템은 한국보다 무려 7배 이상의 가격인데 이는 대부분 까다로운 규제와 인증 절차 때문이고 한국은 비교적 무기 수출 규제가 덜 엄격한 편이며 인증 절차도 상대적으로 간소화되어 있어 비용 부담이 적다는 게 있습니다. 오히려 유럽연합이 발목을 잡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다섯 번째로 거품이 낀 브랜드 가치와 국가 이미지 차이를 들 수가 있는데요. 유럽의 방산 제품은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브랜드 가치를 스스로 매겨놓고 있습니다. 독일의 레오파르트 전차, 프랑스의 라팔 전투기, 영국의 타이푼 전투기 등은 세계적으로 인정받으며 이를 자기들끼리 프리미엄 브랜드라고 부릅니다만 이러한 브랜드 이미지는 제품의 가격에도 영향을 미치죠. 반면 한국의 방산 제품은 아직 유럽 방산 제품만큼의 브랜드 인지도가 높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만 되려 실속 있고 쓸데없는 거품이 없고 성능은 좋기에 유럽 스스로 거품이 껴서 판로를 막고 있다는 평도 나옵니다. 여기에 효율적인 생산 공정과 기술 이전을 통해 차별화도 되고 있어 결국 유럽 방산을 부도로 몰고 가고 있죠. 결국 유럽은 한국이 유럽의 무기를 지원해야 한다는 결의까지 한 겁니다. 두 번째, 한국 무기 유럽에 지원하라. 유럽 의회에서 결의된 사안은 해당 국가에 직접적인 압박을 할 수도 있는 것이라 주목되고 있는데요. 게다가 한국을 유럽 방산에서 제외해 버리자는 프랑스에서 열린 회의에서 이 결의안이 채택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의견에 대해서 오히려 한국의 반응을 보고 유럽에서 크게 당황하고 있으며 또한 미 트럼프 측의 반응은 유럽이 예상한 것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전개가 되고 있으며 미 트럼프 측은 지도 한 장을 제시하면서 유럽에 제대로 한 방을 먹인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And I take a lot of pictures with people that look like a selfie or something, and I do that a lot. I do that sometimes depending on where I am or what I'm doing.
Europe où il conviendra de ne pas être lâche.
미국 측에서 유럽에 제시한 주장에 유럽은 그야말로 꿀먹은 벙어리가 된 사태라고 제기됩니다.
On ne veut jamais voir les drames qui viennent.
왜 이러한 주장이 나오는지와 트럼프 측에서 어떠한 근거로 유럽은 한국에 대해 조용히 하라고 하는지 궁금한데요. 우선 실제 프랑스 스트라스부르 본회의에서 채택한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 결의안에서 EU 및 회원국들을 향해 우크라이나 방어작전에 상당한 군사적 자원을 제공하기 위해서 한국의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에 대한 입장 선회를 요청할 것을 촉구한다며 유럽에서 한국을 마치 유럽 회원국 대하듯 했습니다. 입장 선회를 하라는 것은 한국이 여전히 무기를 지원하지 않는 입장을 바꾸라는 뜻입니다.
이는 한국이 무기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럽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불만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한국이 유럽연합 국가 구성원도 아닌데 난데없이 이러한 결의안에 한국이 포함된 것이 당황스러운데요. 아시아 국가가 유럽연합에 포함되고자 한 것은 1990년대 일본에서 한번 일어난 일이기도 합니다. 당시 일본에서는 자신들의 클래스가 탈아시아급이라며 유럽연합에 속해야 한다는 학회를 개최한 적이 있지만 결국 유럽연합이 이러한 일본의 요구에 대해서 유럽연합의 뜻이 무엇인가 라며 대답하며 일축되었습니다. 그 당시 일본은 유럽연합에 가입해달라고 요청했으나 이러한 것은 유럽연합에서 강력하게 거부된 것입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번에는 유럽에서 한국은 가만히 있는데 유럽연합의 일원처럼 무기를 요청한 것입니다. 이번 유럽 결의안이 주목되는 것은 유럽에서 공식 문건에 한국을 포함했다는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럽에서 이러한 반응이 나오는 이유는 막판 우크라이나의 전세 역전을 노리는 것이며 트럼프 대통령 집권 이전에 러시아의 세력을 최대한 무너뜨려야 한다는 주장이 반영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유럽의 황당한 주장에 한국과 미국에서는 각각 전혀 다른 반응이 나오는데요. 우선 미국 트럼프 측에서는 다음과 같은 주장을 하면서 유럽을 당황하게 하고 있습니다. 미 군사 싱크탱크 연구소에 따르면 유럽에서는 아시아 문제에 최근 적극 관여하지 않았는데 특히 대만 문제에서 미국의 요구를 지속적으로 피하는 모습을 보였다며 황당하다는 반응입니다.
Jamming of communication satellites to and GPS satellites to laser.
트럼프 정책 결정의 주요 자문을 하는 해당 연구소는 그러면서 지도 한 장을 내보였다고 하는데요. 이는 당시 미국 정부에서 대만 해협에 전 세계에서 항행의 자유를 선보이자며 요청을 해왔으며 특히 유럽연합에서 직접 함정을 파견해서 대만 해협을 가로지르자는 요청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 대만 해협에 나타난 것은 오직 캐나다 군함밖에 없었다고 이야기한 것이며 유럽에서는 미국의 요구에 대해서 현재 중국과 대만의 첨예한 갈등을 일으키기 원하지 않는다면서 유럽에서는 대만 해협에 진출하기를 꺼려했으며 아시아 문제는 더욱 유럽과 멀다고 반응했습니다. 당시 유럽에서 이런 결정을 내린 것은 중국과 밀접한 경제 관계를 맺고 있는 독일과 프랑스 등 강대국들이 미국의 이러한 요구에 대해서 유럽의 내정 간섭을 하지 말라며 반발한 것이죠. 미국에서는 유럽은 이중적인 태도를 보인다면서 이에 대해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유럽에 문제가 생겼을 때 아시아의 한국을 마치 유럽연합 일원처럼 자신들의 문서에 포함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전체 무기 무상 지원이라는 황당한 요구를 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는 겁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오늘도 중국과 러시아 군용기가 카디즈를 침범하는 등 최악의 상황이 연출됩니다. 중국 러시아 공군은 연합훈련으로 한국 주변을 날아다니는 일종의 시위를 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런 국가에서 자국을 지키기도 타이트한데 공짜로 유럽연합에 무기를 달라며 결의안을 한 것인데요. 한국에서는 당연히 이러한 유럽의 반응에 대해서 싸늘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한국은 중국, 러시아, 북한, 일본 등 열강에 둘러싸여 매우 치열한 역사를 보내왔습니다.
그 가운데 한국은 군사대국이 된다는 방향보다는 주변국의 전쟁 억지력을 위해 부단히 노력한 것인데, 주변국들이 전세계 군사순위 5위 안에 들어있거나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등 군사 강국이다 보니 한국은 저절로 국방력이 상승했으며 최근 수년간은 군수물자 수출도 세계 10위권에 들어간 것입니다. 따라서 유럽 측에서는 이러한 분위기를 다 알고 있다가 결정적 순간에 한국의 지원을 요청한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한국의 누리꾼들은 이러한 유럽의 요청에 대해 다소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자국이 쑥대밭이니 그럴 수는 있지만 나토 회원국들은 선을 넘었다는 지적입니다. 한국의 무기는 전적으로 유상으로 지원되며 이는 한국이 돈 벌기 위함만은 절대 아닙니다. 한국은 휴전 국가이며 방산으로 벌어들인 돈은 대부분 한국 무기 생산을 위해 재투자됩니다. 한국은 잠수함, 스텔스 전투기, 항모 등 앞으로 첩첩산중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이 있기에 다른 나라와는 달리 천문학적 금액을 방산에 사용하는 시점에 결단하라는 건 넌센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을 깨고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원한다면 한국은 앞으로 최악의 지정학적 위치에서 러시아와 중국, 북한 등 더욱 거칠어진 상대의 도발과 위협을 지속적으로 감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러시아가 영토 분쟁을 겪고 있는 일본에 하는 것을 보면 이들이 매우 행동을 앞세움을 알 수 있습니다. 러시아가 한국의 군 위협을 아예 안 한 것은 아니지만 일본처럼 위협한 경우는 많지 않았는데 앞으로 중국과 같이 카디즈 침범 등을 밥 먹듯 할 수 있고 괜히 사이만 안 좋아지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러하자 그렇다면 유럽에서는 어떻게든 한국 무기를 빨리 사오자는 말도 나오는데요. 결국 이것이 현재 유럽의 방산의 현실이며 자체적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미국의 도움만 바라는 상태인데요. 그러다 보니 일각에서는 차라리 방어보다 러시아를 광범위하게 공격하는 게 러시아 공격을 멈칫하게 하는 것이라면서 공격 무기를 수급받기 위해서 가능한 국가를 물색하는 것이 좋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단연 많이 언급되는 것은 대한민국으로 한국의 방산이 도입되길 희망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나토에서는 한국이 이번 러시아와의 갈등 직후에 살상 무기를 우크라이나에 보낼 수 있다는 발언이 나오자 쌍수를 들고 환영하며 한국의 무기가 어떤 형태라도 무슨 무기라도 도입되길 바란다는 의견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발언이 나오자 한국에서는 다소 싸늘한 의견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일부 누리꾼들은 무기도 없는 유럽에서 한국 유수의 대기업들이 무기를 팔고자 유로 사토리에 전시를 했는데 G7 및 강대국들이 애써 한국을 무시하면서 유럽 영내에서 해결하자는 분위기가 역력했는데 막상 유럽 내부에서는 방공 미사일조차 없어서 발만 동동 구르며 이제와 한국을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도 자국 방어를 할 물량을 1차적으로 폴란드나 유럽에 보낸 것이지 여유가 있는 상황이 아닌 것입니다. 애초에 한국이 여러 가지 제안을 했을 때 다양한 국가에서 한국 방산을 들였다면 지금 이런 상황에 좀 달랐을 것이죠. 실상 유럽에서 한국형 패트리어트인 천궁2를 적극적으로 수입하겠다는 국가는 소수로 알려져 있기도 했습니다. 아랍에미리트를 비롯해 사우디에서는 천궁2를 수조 원씩 사들이며 이미 불안한 중동 정세에 대비하고 있었는데 돈도 많은 유럽에서 끝까지 한국을 배척하고 있다가 속수무책 러시아에 당하는 모습인 상황인 것입니다. 군사계에서는 한국이 이 상황에 굳이 노르웨이같이 협업을 해야만 방산을 납품시켜주는 그런 상황을 만들지 말고, 또는 폴란드처럼 공장 다 지어주고 기술 이전시켜주었다가 막상 뒤통수 맞는 그런 맥락도 전혀 필요 없다면서 한국이 충분히 미국처럼 받을 돈 다 받아가면서 갑의 위치를 지켜야 한다는 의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유럽. 한국은 원전까지 지어달라. 현재 유럽에서 한국이 우크라 측에 무기를 제공해달라는 결의안을 통과시킨 가운데 이 와중에 영국에서는 한국에 도움을 요청하는 이중으로 황당한 행보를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무기 제공권도 황당한데 여기에 더해서 이제는 본격적으로 한국을 빼먹으려 한다는 것인데요. 특히 영국은 한국의 원전 분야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건설을 맡기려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체코 원전 수주는 덤핑 논란을 비롯해서 지나치게 저가로 수주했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만 영국에서는 이러한 것을 노렸는지 한국에 대해서 느닷없는 원전 건설을 해달라는 도움을 요청한 것이죠. 실제 유럽에서는 한국의 원전 건설 가격이 지나치게 낮다고 하면서도 한국을 신뢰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영국 역시 유럽연합을 탈퇴하긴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유럽연합과 비슷한 습성을 보이는 것입니다. 막상 한국의 원전이 유럽이나 미국보다 훨씬 낫다는 의견이 복수의 국가로부터 등장했기 때문이죠. 실제 유럽의 원전 핵심이라 여겨졌던 프랑스 EDF에 대해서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프랑스의 원전 건설사 EDF는 이번 파리올림픽에 메인 스폰서로 나설 정도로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또한 이는 마크롱 대통령의 프랑스 국책 사업이 유럽을 독식하겠다는 의지가 반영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매우 실망스러웠고 한국의 원전이 특별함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G7 주요 국가들은 치솟는 전기요금과 원자재값 상승으로 인해서 친환경보다 원전을 우선시하기 시작했죠. 유럽연합에 따르면 2050년까지 원자력 공급을 3배 이상 늘릴 수 있다는 의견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친환경을 고집하며 콧대 높게 굴던 유럽이 막상 저비용 고효율로 돌아서며 원전 전문가를 찾게 된 것이죠. 그런데 특히 영국에서 한국에 긴급 방문한 것이 드러났으며 한국의 원전을 발주하고 싶다고 벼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한국에서는 싸늘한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 영국에서 한국 원전을 착수하려고 하며 이것이 한국 원전의 유럽 시장 확대가 될 수도 있다지만 왜 그런 반응이 나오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국의 원전은 최근 체코 원전 수주로 인해 유럽에서 적지 않은 파장을 일으켰는데 영국에서는 이러한 점을 눈여겨봤다고 하는데 프랑스와 매우 차별되는 점이 있었습니다. 영국은 프랑스의 원전 때문에 골치가 아픈 상황인데 비용과 납기로 큰 피해를 보게 된 상황입니다. 영국의 힌클리 포인트 C 원자력 발전소는 무려 2031년 완공 예정이며 비용도 30조 원이 추가되었습니다. 예정보다 10년이나 늦게 공기가 길어졌고 여러가지 이유로 비용도 천문학적으로 늘었죠. 따라서 영국 입장에서는 이제 자국의 원전은 자연스럽게 한국이 하는 게 가장 좋다는 의견이 형성되었으며 한국에 방문해서 영국의 원전과 협력을 하여 한국이 건설하도록 도와달라는 발언을 한 겁니다. 그런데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에 따르면 한국의 고위 관계자는 영국의 이러한 요청에 대해 조심스러운 반응을 보였다는데요.
일단 영국의 원전 사업에서 일본 히타치가 2012년부터 원전 사업을 개발을 했다가 2021년 백지화했던 것이 있으며 일본의 도시바 역시 영국 무어사이드 원전 사업법인 뉴젠을 청산해버리는 사태가 2018년에 나왔습니다. 도시바는 원전 사업에 올인했다가 영국 등으로 인해 7조 원 이상의 누적 손실을 보는 등 문제가 발생했죠. 따라서 결국 한국 입장에서는 이러한 계속된 영국의 문제가 도사리고 있으니 꺼려지는 게 당연합니다. 게다가 영국은 결정적으로 최근 한국의 주요 산업에서 신뢰를 주지 못하는 상황이 생겨버렸습니다. 물론 이번 원전건은 한국의 비교도 안 되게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영국이 바짓가랑이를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만 프랑스, 일본 등 다수의 국가들이 영국 원전에서 엄청난 손해만 보고 돌아온 상황이 연출된 모습이 나왔으며 영국의 반복되는 신뢰할 수 없는 장면 등으로 결국 영국 속만 타들어가는 상황이 등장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일각에서는 영국은 호구를 잡는 심정으로 왔을 수 있다며 충분한 원전 사안 내역에 대해 검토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유럽 시장 확대는 좋은 일이지만 이면에 도사리는 위험도 있다는 것이며 영국이기에 의심이 더 드는 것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